어때요, 여러분들? 조금 코치의 그 어떤 philosophy, 예, 코치 철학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가 되세요? 그러면 내가 선생이면 코치 역할을 어떻게 할 것인가? 선생 역을 일단 반쯤은 내려놔야죠. 선생의 가장 큰 핸디캡이 뭡니까? 일단은 기선제압이죠. 예. 예를 들어서 입시생을 가리킬 때는 기선제압이 중요해요. 당장 결과를 내야 되니까. 그래서 그들한테 위로는 선생님이 마구잡이로 끌어가도 저 사람 말을 들으면 내가 점수를 잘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소기의 대학을 간다. 이걸로 참아지는 거죠. 그것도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좋은 대학을 생각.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역설적 코치 역할을 하는 거죠. 강압적 코치 역할을. 예를 들어 같이 뛰자는 아니지만 따라와 라는 걸 하지만 사람들에게 아, 이걸 안 하면 난 좋은 대학을 못 가 생각을 하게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소위 1급 강사, 2급 강사, 1타, 2타, 3타 하는데 1타 강사가 온라인으로 강의를 해도 소위 일종의 기선제압으로 그런 생각을 주는 거죠. 근데 그게 진짜 자발적인 생각을 하는 것인가? 이것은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여기에 반한 unfortunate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읽어볼까요? Coaching can address. 그래서 barrier. 다시 얘기하면 우리가 그 address라는 말은 학습의 장애에 접근할 수가 있어요. 뭐뭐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address하면 또 말, 학습의 장애에 접근해서 그거를 알려줘야 돼요. 뭐뭐 하기 release the natural ability. 다시 얘기하면 숨어 있는 능력을 발휘하게끔. 어디? 젊은이들의 그 자신 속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여기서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뭐예요? 우리가 생각을 하게 만들고 이 생각의 끝은 뭐가 있습니까? 바로 solution focused예요. 다시 얘기하면 해결 방안. 그러니까 멘토라는 것은 해결 방안을 주긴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여기서 해결 방안을 여러 가지를 줘서 그 상대방이 거기에 선택을 하게끔 한다면 코치는 그게 아니라 해결 방안을 주는 게 아니라 advice를 피한다고 그랬죠. Indirective 한다고 그랬죠. Non-directive죠. 그래서 주는 것이 아니라 해결 방안을 자기가 여기저기에서 들으면서 이 선생님이 하는 과정과 같이 공유하고 예를 들어 같이 뛰면서 만약 뛴다면 그렇게 해서 거기에서 자기 예를 들어서 뭐 야구의 코치다 그러면 같이 방망이질을 하면서 자기가 보면서 어찌 보면 모델이 될 수도 있잖아요. 코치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 이 여러 요인들 중에 그 this is the way I have defined 에서 non-directive coach를 내가 지금 정의하겠다. 그래서 첫 번째는 뭡니까?
그래서 물론 teacher는 뭐라고요? 그래서 would have a learning object. 학습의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뭘 위해서? 레슨을 위해서. 왜냐하면 그렇다고 코치한다고 학습 목적. 왜냐하면 학습에 좀 더 집중되어 있으니까 어떤 학습의 그 발전 방향, 가야 될 그 목표에 대해서는 자기가 확고하게 나름대로 outline을 갖고 있어야죠. 예, 사람을 하여금 배를 타게 하지만 그 배가 갈 방향성은 정해져 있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말을 물가로 데려갈 수 있죠. 물 먹는 건 말이니까 배를 본인이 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목적성은 말을 데려가는 건 물을 먹이기 위한 거잖아요. 괜히 물가에서 뛰어놀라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 코치, teacher 같은 경우는 뭐예요? 그러니까 they will have a overview of learning 그렇답니다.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그 learning objective needs to be shared with the class 됩니다. 예, 그렇게 이제 선생님들 얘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나 코치의 방식은 뭡니까? 그러니까 learning objective가 선생님들의 목표라면 코치 approach는 일종의 pathway to the learning. 거기에 가는 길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게임으로 치면 가는 골목, 그렇죠. 길목을 알려주는 겁니다. 목표로. 그래서 이것이 evolve out of the learning process. 그러니까 학습 과정을 통해서 자기가 만들어내야 되니까 어찌 보면 우리가 소위 자기 주도 학습의 하나의 중요한 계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서 while 밑에 그래서 이 선생님은 목표를 선생님이 갖고 애들을 끌어가죠. 근데 pathway to objective는 어떻게 됩니까? 그 소위 수업의 최종 목적 가는 길은 일종의 interaction, 다시 얘기하면 상호 연계입니다. 제가 요즘에 학생들을 그 영어를 가리키면서 그 친구들과 1년 이상, 어쩌면 6개월 이상 만나면서 제가 요즘에는 그 뭐 수능 모의고사를 그냥 주거든요. 그리고 앉아서 제가 같이 예, 그 자리에 앉아서 같이 문제를 푸는 그러한 분위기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럼 본인들이 풀면서 본인들이 자기의 등급을 나름대로 계산하고 어느 문제를 어떻게 풀 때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간섭을 하는 거죠. 예를 1, 1 2, 3, 4, 5 갚은 것보다는 좀 더 효율성 있는 네가 강한 문제를 먼저 풀어서 마친다는 어떠한 성취감을 느끼고 그 다음에 그거를 축적시켜 나가자. 그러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목표가 뭡니까? 아까 말한 소위 pathway to objective, 목적은 뭡니까? 일단 최고의 등급에서 좋은 대학을 가는 것이죠. 이렇게 나름대로 방향성, pathway, 가는 길목을 열어준 이것이 바로 우리의 선생이 아닌 코치. 그러니까 선생이면서 코치가 같이 가져야 할 모임, 하고 거기서 코치는 선생보다는 어떻게 됩니까? 덜 간섭, 그러니까 덜 직접적인, 간접적인 방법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non-directive aspect, 그 어떠한 측면들, 그 일종의 코칭, 그래서 일종의 별도의 별개로서 그러면 일종의 코칭의 traditional model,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것에서의 그 해결 방안은 will not be imposed by the coach. 코치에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만약에 당신이 education, 교육에서 다른 데 일을 하고 있다면 당신은 어떻게 됩니까? With the pressure to improve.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결과를 막 끄집어내야 되는 이러한 것들에, 왜냐하면 학생들 같은 경우에 학습의 목표에서 그걸 갖고 성적이 잘 나와야 된다 스트레스가 있잖아요. 그래서 당신은 뭐예요? The sole outcome, 코칭을 위해서 learning 같은 경우 특히 학습 그 needs to be achieved of formal academic and vocational qualification. 어찌 보면 코치의 역할은 좀 더 성적 결과를 내는 것보다는 그거에 대한 궁극적인 목표, 어떤 직업적인 측면이라든가 뭐 경우에 따라 본인이 좀 더 학문적으로 성장하거나 이런 걸 얘기할 수 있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러나 young people are involved in emotional, social, intellectual. 예, 사람이 발전하는데 공부 가르친다고 지식만 발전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emotional state 또는 self-esteem, 자존심, 자존감 이런 것들이 분명히 젊은 진들의 능력, 다시 집중 능력에 도움을 준다. 그래서 제가 아까 뭐라고 그랬어요? 수능 문제 풀 때 1번부터 그래서 듣기 17번 끝나고 18번 풀 때 좀 더 쉽게 맞출 수 있는 그 친구가 늘 항상 맞췄던 번호들을 먼저 쭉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번호들의 덤비 이런 식으로 가면서 일종의 하나의 그 자기 내공을 쌓아가는 것이 스스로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해결 방안 Evolve in the Coaching에서 이제 우리가 진화죠. 해결 방안은 may not 단순히 일종의 attain 얻어내는 것, 시험 성적 얻어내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그 결과는 need to consider complex interaction. 그래서 성취의 어떤 복잡한 관계를 우리가 세 개의 단계에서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거니까 우리가 생각할 여지가 있는 것이죠. 그 중에 하나가 여기서 이제 예. Academic. 아, 좀 더 파란색으로 할까요? 예. 아니면 예, 이게 낫겠죠. 그래서 academic, 성적과 관련하면 학문적으로, 그런 실제 교과 목적, 개인적인 발달, 그 다음에 social life skill 이런 것들을 다 좀 더 광범위하게 학생을 놓고 생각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떨까 싶으세요? 예. 그런데 우리가 이제 넓은 의미에서 그 코칭은 일종의 그 목표가 부족하다. 너무 넓다 보니까 뭐 이것저것 생각하니까. 근데 반대로 그렇지 않고 우리가 어떤 해결 방안에 나름대로 초점을 맞추면 이것이 바로 목적성을 갖고 있다라고. 다만 보는 것을 어떻게 하는가? 여러 방면에서 보는 거죠. 그래서 방향이 evolves. 다시 해서 스스로 evolve란 말은요, develop과 다른 게 물론 같은 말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가는 방향성이 옛날부터 쭉 단계별로 가는 이유와 그 발전이 어떻게 됩니까? 그 자체가 스스로 자기 역동성을 갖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evolve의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래서 young people need to have ownership, 뭐죠? 솔루션을 스스로 자기가 소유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그 얘기하는 the role of coach는 뭡니까? 다시 encourage the ownership. 예, 네 거야. 점수 네가 낸 거야. 그렇죠. 그리고 그 솔루션을 어떻게 됩니까? 일종의 코칭 프로세스 나타내. 그건 내가 하는 역할. 어떤 분위기 만드는 것. 그리고 만들어진 결과는 네 거다. 이것이 바로 코치가 할 역할이 이렇게 됩니다. 그 여기서 그 this is why coaching is such a highly skilled. 그러니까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코치는 모든 걸 봐야 되는 좀 더 넓은 측면에 그래서 여러 어떤 관점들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코칭은 뭐라고요? 일종의 a view of learning, 소위 learning encompassing, 뭘 다 포함하고 있다. 3 dimension, 방금 앞에 얘기한 거. 그래서 rather than being academic vocational learning as a single goal, 그냥 애들 가르쳐서 취업시켜. 그렇게 보는 게 아니라 solution focus는 뭐예요? 일종의 understanding, 다시 이해입니다. 우리 항상 잊으면 안 돼요. 그래서 how personal social skill development 이 부분, 그러니까 개인적이 아니라 개인이 속한 환경까지 바라보는. 제가 검정고시 볼 때 한 학생 한 학생이, 그러니까 이 학생이 단순하게 집에서 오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직업을 갖고 있는지 교우 관계라든가 이런 거를 대화를 통해서 해서 이 사람의 성향이 좀 더 내성적인지 외향적인지 아니면 양쪽을 포함하고 있는지 아니면 대학에 대한 어떠한 가치를 어느 정도 두고 있는지 이런 걸 다 파악하고 그의 목적을 가질 수 있도록 같이 고민하는, 그래서 그 목적에 대한 성취감을 본인이 갖게 하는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또 하나 말이죠. 코치는 뭐예요? 젊은 사람들로 하여금 뭘 하는 겁니까? Through the process. 과정이에요. 코치는 과정의 핵심을 두는 거지. 항상 그렇죠. 우리가 과정이 중요하다. 그리고 점수 갖고 야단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예 우리가 과정에다 포커스를 맞춰 결과를 일단 제2선으로 놓으면 이렇게 좀 얘기하는 폼새가 달라지겠죠. 그래서 they don't provide 그렇다고 답을, 그러니까 뭐 점수가 이거니까 넌 이 대학이야 이렇게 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차에서 여기서 좀 더 마치고요. 앞에 게 길었으니까 나머지 부분은 또 다시 한번 더 다음에 동영상에서 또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